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정프로입니다, 여러분들. 자, 최근에 여러분들 거시경제가 좀 다운돼 있어요, 사실은. 그죠? 그러는 와중에도 이렇게 보면 소형 알트코인들이 굉장히 강한 상승을 보이고 있다는 거는 다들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죠? 자, 이렇게 당일 변동성 상위를 눌러보면은 금일 같은 경우는 이제 쑨코인이 가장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단 말이죠. 그죠? 그럼 아무래도 이 순코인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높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그래서 이 순코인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자, 이 순코인에 대한 부분을 보면은 일단은 평가 등급이 75.11로 B 플러스 등급을 받은 상태고, 자, 보면은 뭐 간단한 개요를 보면은 순은 체인 간의 상호 운영성과 유동성 파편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블록체인 인프라 프로젝트다. 뭐 크게 실질적으로 이 프로젝트가 블록체인 내에서 정말 사용이 되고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이 프로젝트 자체를 평가를 하는 부분에서는 상당히 좋은 긍정적인 평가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 그리고 이더리움 기반이라는 거. 그리고 항목별 그래프를 봤을 때 접근성이 제일 활발히 좋죠. 그리고 개발 활성도, 시장 유동성. 근데 이 중에서 이제 커뮤니티 활동성이 가장 약한데 커뮤니티 활성도도 엄청 약한 건 아닙니다. 충분히 좋은 부분들로 성장성이 있다. 근데 실질적인 사용성에 대한 움직임이 잘 나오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냥 소형 알트들은 사실 거의 다 세력들의 작은 돈으로 빵빵빵 터지는 거라서 명확하게 이게 진짜 현실적이다라는 개념은 주식 같은 것처럼 이제 비교를 했을 때는 사실은 아니죠. 개념이 달라요. 자, 그리고 거래소 보면은 국내 원화마켓은 대부분 다 상장돼 있죠. 그리고 요 고팍스 거래소 잠깐 하나 얘기 드리면 바이낸스가 고팍스를 인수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이낸스가 이제 원화마켓을 고팍스를 통해서 들어오게 됩니다. 앞으로 고팍스가 상당히 바이낸스 등에 업고 엄청나게 크게 성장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상장 코인들이 좀 더 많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고팍스 거래소도 한번 여러분들 한번 방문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자, 해외 거래소들 상당히 많이 상장이 돼 있어요. 근데 주요 메이저 거래소가 상장이 돼 있지 않아서 확실히 그냥 소형 alt, 보통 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런 거를 이제 자발트 코인들이 상장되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메이저 코인 거래소라고 하면은 바이낸스, 바이비트, 코인베이스 이렇게 세 군데는 기본적으로 돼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굉장히 좋은 거래소고, 순도 만약에 해킹 사건 일어나고 하잖아요. 그럼 뚝뚝뚝뚝뚝 다 사라져요. 아시겠죠? 요런 점은 참고하시고, 자, 순코인 다시 들어가서 자, 지금 차트를 보시면 어떠한 지금 긍정적인 힘이 이 상황을 만들었는지 알려드릴게요. 보시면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신규 상장을 하고 나면은 이렇게 하락을 해요. 대부분의 코인들이. 그리고 나서 이렇게 횡보의 구간이 발생이 됩니다. 그리고 보면 이 거래량이 동반된 구간이 있죠. 이 구간. 이게 세력들이 다시 재매집한 구간이다. 얼마 매집하지 않아요. 굉장히 짧은 기간에 매집하고 끝내요. 그리고 가격 방어만 합니다. 이 가격 방어를 횡보의 구간을 가져가다가 때가 됐을 때 올려요. 이제 시작이라는 얘기예요. 이때부터. 뭐 요거는 여기서 요 구간은 그동안에 이제 시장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뭐 특별히 못 올리고 이렇게 빠졌다는 이유 없습니다. 시장 상황에 맞춰서 이러한 반등세를 만들어낸다라는 건데, 이때 가장 중요한 지표들이라든지 시그널들을 우리가 세팅을 해놓는 게 사실 좋거든요. 그럼 좀 더 그 시기에 맞춰서 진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요때 반등은 요때 골든 크로스만 생각을 하면 돼요. 지표로 봤을 때. 그럼 십자가 시그널과 동시에 같이 요 정도의 상승이 나온다는 거죠. 근데 이 상승이 절대 작지만은 않아요. 한 242% 나옵니다. 그죠? 그리고서는 충분히 매도해도 된다는 거지. 충분한 수익률이 나오기 때문에. 그죠? 그리고 나서 데드 크로스예요. 이거는 빠질 때 나오는 십자가니까 데드 크로스. 다시 올라갈 때 십자가 나오죠. 근데 이탈도 안 했어요. 그럼 여기서 사들였으면은, 자, 이때가 9월달이고 상승 시작이 10월달이에요. 한 달만 기다렸으면 이렇게 터졌다는 거죠. 그럼 이것도 그렇게 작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것도 한 228%. 그죠? 이 십자가 구간에서만 포착된 대로만 움직였어도 상당히 괜찮았다는 거지. 그죠? 자, 이때도 이제 데드 크로스, 다시 골든 크로스. 그죠? 봐요. 255%. 계속해서 200% 이상의 수익이잖아요. 그죠? 상승률을 볼 수 있는 건데 나쁘지 않다는 거죠. 계속해서 열심히 도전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 드리는 게 이 지표라는 부분, 급등하는 구간들에 대한 시그널이라든지 뭔가를 받아서 체크를 하면서 보는 게 좋다. 그리고 이제 종목들이 한참 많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제가 검색기를 만들어 가지고 계속 제가 조건에 맞는 것들만 뜨게끔 나오게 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찾아볼 수 있게끔 좀 더 편리한 거죠. 쉽게 말하면 그렇게 대응을 하시는 게 좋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트레이딩을 하시다 보면은 여러분들 궁금한 게 많잖아요. 사실 이걸 어떻게 봐야 될지, 이게 뭐 이런 거는 뭔지 막 궁금하단 말이죠. 자, 댓글에다가 남겨주세요. 궁금한 거 있으면은 제가 댓글 보고 답글을 달든지 아니면은 영상을 찍든지 해 드릴 거니까 아시겠죠? 이렇게 소통하는 부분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코인 투자를 하는 분들이 어떤 부분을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지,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 영상 컨텐츠를 올려드리면 여러분도 해결이 되고 저도 또 재밌는 영상을 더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하단에 댓글에다가 문의를 남겨주셔도 됩니다. 뭐 종목 상담도 괜찮아요. 예, 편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전 여기까지 할 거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